소크라테스는 고대 그리스 아테네의 철학자로 서양 철학의 아버지로 불립니다. 그는 지혜와 덕행을 추구하며 이성적 탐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소크라테스식 문답법을 통해 진리를 탐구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사상은 후대 철학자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쳤을 뿐만 아니라 오늘날까지도 그 의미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에세이에서는 소크라테스의 생애와 사상의 핵심을 살펴보고 그가 서양 철학과 사회 발전에 기여한 업적을 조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2부에서는 소크라테스의 출생과 가족 환경, 청년기 활동, 아테네 시민으로서의 삶과 재판 및 죽음에 이르는 과정을 다룰 것입니다. 3부에서는 무지에 대한 자각과 지혜 추구, 정의와 미덕에 대한 탐구, 이성과 논리 중시 태도, 소크라테스식 문답법 등 그의 핵심 사상을 살펴볼 것입니다. 4부에서는 소크라테스가 후대 철학자들과 서양 철학 그리고 사회 발전에 미친 영향과 업적을 논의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5부 결론에서는 주요 내용을 요약하고 소크라테스 사상의 의의를 강조할 것입니다. 소크라테스의 생애 마이너스 출생과 가족 환경. 소크라테스는 기원전 470년경 아테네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소프로니스코스는 석재 조각사였고 어머니 페나레테는 산파였습니다. 소크라테스 가문은 부유한 편은 아니었지만 중산층 계급에 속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석재 조각사였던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소크라테스는 어린 시절부터 예술과 조형물에 관심을 가졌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소크라테스는 아테네의 전통 교육을 받았습니다. 당시 아테네에서는 문자 교육과 체육, 음악, 시 암송 등을 가르쳤는데 이를 통해 소크라테스는 고전 문학과 예술에 대한 지식을 쌓았을 것입니다. 또한 그는 청년기에 조각가로 활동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의 사유 방식과 예리한 관찰력 배양에 기여했을 것입니다. 소크라테스의 가족 환경이 그의 철학적 탐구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서는 확실히 알려진 바가 없지만 그의 부모 직업이 그의 관심사와 무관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예술가 가정 출신으로서 아름다움과 진리에 대한 탐구에 관심을 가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아테네의 시민으로서 민주주의 전통 속에서 자랐기 때문에 정의와 미덕에 대한 관심도 자연스럽게 키웠을 것입니다. 소크라테스의 생애 마이너스 청년기와 철학에 대한 관심. 소크라테스는 청년기부터 철학에 대한 남다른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의 부모가 예술가였던 영향으로 아름다움과 진리에 대한 탐구심이 싹텄을 것입니다. 특히 아버지의 직업인 석재 조각사로부터 형태와 본질에 대한 관심을 배웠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아테네 시민으로서 민주주의 전통 속에서 자랐기 때문에 정의와 미덕에 대한 고민도 자연스럽게 키웠을 것입니다.
청년 시절 소크라테스는 여러 스승들로부터 지식을 배웠습니다. 특히 아낙사고라스의 자연철학에 매료되어 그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아낙사고라스는 만물의 이치가 있다고 주장했는데, 이는 소크라테스가 후에 이성과 논리를 중시하는 태도로 이어졌을 것입니다. 또한 스승 아르켈라우스로부터 윤리와 정치 철학을 배웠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무지를 자각하고 지혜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철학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는 나는 아는 바가 없다라고 말하며 진리 탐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당시 소피스트들의 상대주의적 견해에 반발하여 보편적 진리와 절대적 가치를 추구하는 철학적 태도를 견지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의 문답법과 탐구 방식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청년기 경험과 사상적 영향은 그가 철학자의 길을 걷게 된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생애 마이너스 아테네 시민으로서의 활동. 소크라테스는 아테네 시민으로서 적극적인 활동을 펼쳤습니다. 그는 시민들과 끊임없이 대화를 나누며 자신의 사상을 전파했습니다. 특히 아고라와 같은 공공장소에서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과 만나 철학적 문답을 주고받았습니다. 이러한 소크라테스의 활동은 시민들의 호기심과 비판을 불러일으켰지만 동시에 철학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아테네 민주정치에도 참여했습니다. 그는 시민의회 의원으로 활동하며 정치 현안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피력했습니다. 특히 그는 정의와 미덕에 대한 고민을 바탕으로 공정한 판단을 내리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독특한 사유 방식과 비판적 태도는 일부 시민들의 반감을 사기도 했습니다. 한편 소크라테스는 전쟁에도 참전했습니다. 펠로폰네소스 전쟁 당시 아테네 군인으로 복무하며 용기와 인내심을 발휘했습니다. 그는 전투 중에도 이성적 사고를 견지했으며 동료 병사들에게 철학적 대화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의 사상 형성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소크라테스는 시민들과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사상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는 다양한 견해를 경청하고 비판적으로 검토하면서 진리를 탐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의 문답법이 정립되었고 무지에 대한 자각과 지혜 추구 정신이 강화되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시민으로서의 활동은 그의 철학적 사유와 불가분의 관계에 있었던 것입니다. 소크라테스의 생애 마이너스 재판과 죽음에 이르는 과정. 소크라테스는 기원전 399년 아테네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는 젊은이들을 타락시키고 국가의 신들을 믿지 않는다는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이는 당시 보수 세력과 소피스트들의 공격을 받았던 것이 원인이 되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가르침이 젊은이들을 타락시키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오히려 그는 진리와 미덕을 추구하는 길을 열어주었다고 역설했습니다. 또한 그는 신들을 믿지 않는다는 혐의에 대해 단지 기존의 신화를 맹신하지 않았을 뿐 절대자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고 변론했습니다. 하지만 배심원들은 소크라테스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소크라테스의 가르침이 기존 체제를 위협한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결국 소크라테스는 사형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철학적 탐구의 삶을 살아왔기에 죽음 또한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그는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는 훨씬 나은 곳으로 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소크라테스는 기원전 399년 독배를 마시고 생을 마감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죽음은 아테네 시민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재판이 부당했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후에 그의 제자 플라톤과 크세노폰 등이 스승의 사상을 계승하고 발전시켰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죽음은 철학의 자유와 표현의 자유에 대한 중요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그의 정신은 서양 철학과 민주주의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소크라테스 철학의 핵심 사상 마이너스 무지에 대한 자각과 지혜 추구. 핵심적으로 소크라테스 철학의 출발점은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 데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는 나는 아는 바가 없다라고 말하며 스스로의 무지를 자각했습니다. 이는 당시 지식인들의 전통적인 태도와는 완전히 배치되는 것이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무지를 숨기지 않고 오히려 드러냄으로써 진정한 지혜를 추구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유일한 진정한 지혜는 아는 바가 없음을 알고 있다는 것이다. 이 유명한 말은 소크라테스의 사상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의 재판 과정에서도 나는 이 사람보다 현명하다. 우리 둘 다 큰 지혜와 선에 대해 모르고 있지만 그는 모르면서도 안다고 생각하는 반면 나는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소크라테스는 지식을 과시하는 허위의식에 경종을 울렸습니다. 자신의 무지를 인정한 소크라테스는 이를 바탕으로 진리와 지혜를 추구했습니다. 그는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며 문답법을 활용했습니다. 상대방의 견해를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모순점을 지적함으로써 더 깊은 성찰을 이끌어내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진리에 다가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요컨대 소크라테스 철학의 출발점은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 겸허한 자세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는 당시 전통적인 지식인들의 허위의식을 거부하고 끊임없는 탐구와 성찰의 필요성을 제기한 혁명적인 사상이었습니다. 무지에 대한 자각과 지혜 추구 정신은 소크라테스 철학의 핵심이자 서양 철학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소크라테스 철학의 핵심 사상 마이너스 정의와 미덕에 대한 탐구. 소크라테스는 정의와 미덕에 대한 탐구를 통해 인간다운 삶의 본질을 파헤치고자 했습니다. 그는 이성과 논리를 바탕으로 정의와 미덕의 진정한 의미를 규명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먼저 정의에 대해서는 아테네 시민으로서 민주정치에 참여하며 고민을 거듭했습니다. 그는 기존의 법과 제도가 과연 정의로운지를 비판적으로 검토했습니다. 특히 소크라테스식 문답법을 통해 통념에 내재된 모순점을 지적하고 보편적인 정의관을 탐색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물음을 던지고 상대방의 견해를 반박하며 진리에 다가가고자 했습니다.
한편 미덕에 대한 탐구 또한 소크라테스 철학의 핵심 주제였습니다. 그는 무엇이 진정한 미덕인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미덕을 갖출 수 있는지를 깊이 고찰했습니다. 특히 지혜, 용기, 절제, 정의 등 네 가지 근본 미덕에 대해 정의 내리고자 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미덕을 갖추는 것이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는 길이라고 믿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정의와 미덕에 대한 탐구는 당시 사회의 가치관과 전통에 대한 비판적 성찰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는 기존의 관념을 맹신하지 않고 이성과 논리를 통해 근본적인 진리를 추구하고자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의 문답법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상대방의 견해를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모순점을 지적함으로써 더 깊은 성찰을 이끌어내고자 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소크라테스의 정의와 미덕에 대한 탐구는 후대 철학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플라톤의 이상국가론과 아리스토텔레스의 윤리학은 소크라테스 사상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제기한 물음과 통찰은 서양 철학의 중요한 토대가 되었습니다. 소크라테스 철학의 핵심 사상 마이너스 이성과 논리를 중시하는 태도. 소크라테스는 이성과 논리를 중시하는 태도를 견지했습니다. 이는 그의 문답법과 탐구 방식에서 잘 드러납니다. 소크라테스는 상대방의 주장을 이성적으로 분석하고 논리적 모순을 지적하는 방식으로 진리를 탐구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전통적인 권위나 통념의 의문을 제기하고 새로운 통찰을 얻고자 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이성과 논리 중시 태도는 당시 소피스트들의 상대주의적 견해와 대비되는 것이었습니다. 소피스트들은 절대적 진리는 없으며 모든 것이 상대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소크라테스는 보편적 진리와 절대적 가치의 존재를 믿었기에 이성적 탐구와 논리적 비판의 과정을 중요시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문답법을 통해 이러한 태도를 실천했습니다. 그는 상대방에게 개념이나 주장에 대해 질문을 던졌고 상대방의 대답을 하나하나 검토하며 모순점을 지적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상대방은 자신의 견해를 재고하고 깊이 성찰하게 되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이성과 논리를 바탕으로 진리에 다가가고자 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이성과 논리 중시 태도는 후대 철학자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는 소크라테스의 사상을 계승하고 발전시켰습니다. 플라톤의 이데아론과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학은 보편적 진리와 절대적 가치의 존재를 전제로 합니다. 또한 그들은 이성과 논리를 통한 탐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렇듯 소크라테스의 이성과 논리 중시 태도는 서양 철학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소크라테스 철학의 핵심 사상 마이너스 소크라테스식 문답법의 특징. 소크라테스의 문답법은 그의 철학적 탐구 방식의 핵심으로 독특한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과의 대화를 통해 진리를 탐구하고자 했던 소크라테스의 목적이 반영된 것입니다. 소크라테스식 문답법은 다음과 같은 절차로 진행됩니다. 먼저 소크라테스는 상대방에게 개념이나 주장에 대해 질문을 던집니다.
예를 들어 정의란 무엇인가? 와 같은 물음을 던지는 식입니다. 상대방이 대답하면 소크라테스는 그 대답을 하나하나 검토하며 모순점을 지적합니다. 상대방의 대답에 내재된 오류나 비논리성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상대방의 견해를 반박하고 반례를 제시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상대방은 자신의 입장을 재고하게 됩니다. 결국 상대방은 자신의 견해를 수정하거나 철회하게 되고 이를 통해 진리에 다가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소크라테스식 문답법의 가장 큰 특징은 진리를 탐구하기 위해 상대방과 대화를 나누되 그 과정에서 상대방의 견해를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모순점을 지적한다는 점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이성과 논리를 바탕으로 상대방의 주장을 반박하고 반례를 제시함으로써 더 깊은 성찰을 이끌어내고자 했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의 통념이나 관념에 내재된 모순을 드러내고 보편적 진리에 다가가고자 했던 것입니다. 소크라테스식 문답법의 또 다른 특징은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 겸허한 자세에서 비롯된다는 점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나는 아는 바가 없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무지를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세에서 출발하여 상대방과의 대화를 통해 진리를 탐구하고자 했습니다. 이는 당시 지식인들의 허위의식과는 대조적인 태도로 진정한 지혜를 추구하는 길이었습니다. 요컨대 소크라테스식 문답법은 상대방과의 대화를 통해 이성과 논리를 바탕으로 진리를 탐구하는 독특한 방식이었습니다. 상대방의 견해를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모순점을 지적함으로써 더 깊은 성찰을 이끌어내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론은 철학적 대화와 탐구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으며 소크라테스 사상의 핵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영향과 업적 마이너스 후대 철학자들에 미친 영향. 소크라테스는 서양 철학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인물입니다. 그는 생전에 저작을 남기지 않았지만 제자들인 플라톤과 크세노폰의 저작물을 통해 그의 사상이 전해졌습니다. 플라톤의 소크라테스 변론집과 향연 등의 저작물은 스승 소크라테스의 가르침과 사상을 잘 보여줍니다. 크세노폰 역시 소크라테스 회상록을 통해 스승의 삶과 가르침을 기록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무엇보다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고 끊임없는 탐구와 성찰의 자세를 견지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후대 철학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제자 플라톤은 스승의 사상을 계승하고 발전시켰습니다. 플라톤의 이데아론과 지혜자 통치론은 소크라테스 철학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 역시 소크라테스의 영향을 받아 논리학과 윤리학을 체계화했습니다. 그의 형이상학과 니코마코스 윤리학에서 소크라테스 사상의 영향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문답법은 후대 철학자들에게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는 상대방과의 대화를 통해 이성과 논리를 바탕으로 진리를 탐구하는 독특한 방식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방법론은 철학적 대화와 탐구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특히 중세시대 스콜라 철학자들은 소크라테스식 문답법을 활용하여 신학과 철학을 발전시켰습니다. 무엇보다 소크라테스는 이성과 논리를 중시하는 태도로 서양 철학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그는 전통적 권위나 통념의 의문을 제기하고 보편적 진리와 절대적 가치를 추구했습니다. 이러한 사상은 데카르트, 스피노자, 라이프니츠 등 근대 합리주의 철학자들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또한 칸트와 헤겔 등 독일 관념론 철학자들도 소크라테스 사상의 계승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컨대 소크라테스는 서양 철학의 아버지로서 후대 철학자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무지에 대한 자각과 지혜 추구, 정신, 이성과 논리를 중시하는 태도, 독특한 문답법 등은 철학의 발전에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소크라테스 사상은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를 비롯한 고대 철학자들에게서부터 근대와 현대 철학자들에 이르기까지 지속적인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영향과 업적 마이너스 서양 철학의 아버지로서의 위상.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혁신적인 사상과 방법론으로 서양 철학의 아버지로 불리며 철학계에서 차지하는 위상이 높습니다. 그는 당대 지식인들의 허위의식에 반기를 들고 나는 아는 바가 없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무지를 인정했습니다. 이러한 겸허한 자세에서 비롯된 끊임없는 탐구와 성찰 정신은 철학의 본질을 구현한 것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소크라테스는 이성과 논리를 중시하며 보편적 진리와 절대적 가치의 존재를 믿었습니다. 그는 전통적 권위나 통념의 의문을 제기하고 이성적 탐구와 논리적 비판의 과정을 중요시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당시 소피스트들의 상대주의적 견해와 대비되는 것으로 철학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소크라테스의 독특한 문답법은 철학적 대화와 탐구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그는 상대방과의 대화를 통해 이성과 논리를 바탕으로 진리를 탐구하는 방식을 보여주었습니다. 상대방의 견해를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모순점을 지적함으로써 더 깊은 성찰을 이끌어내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론은 후대 철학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요컨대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혁신적인 사상과 방법론으로 서양 철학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그는 무지에 대한 자각과 지혜 추구 정신, 이성과 논리 중시 태도, 독특한 문답법 등을 통해 철학의 본질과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이러한 업적으로 인해 소크라테스는 서양 철학의 아버지로 불리며 철학계에서 높은 위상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사상과 방법론은 후대 철학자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치며 철학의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영향과 업적 마이너스 사회 발전에 기여한 바. 소크라테스는 혁신적인 사상과 방법론으로 사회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정의와 미덕에 대한 탐구를 통해 도덕적, 윤리적 사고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그는 보편적 진리와 절대적 가치를 추구하며 이성과 논리를 중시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당시 통념과 전통에 도전하는 것이었지만 인간다운 삶의 본질에 대한 성찰을 이끌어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사상은 후대 윤리학과 도덕 철학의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 겸허한 자세를 보였습니다. 나는 아는 바가 없다라는 그의 말은 지식인들의 허위의식에 경종을 울렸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진리 탐구와 자아 성찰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당시 사회에 만연했던 독단과 편견을 극복하고 열린 사고를 갖도록 이끌었던 것입니다. 소크라테스의 겸허함은 사회 발전의 필수적인 자세였습니다. 또한 소크라테스의 독특한 문답법은 자유로운 사고와 표현의 자유를 보장했습니다. 그는 상대방과의 대화를 통해 이성과 논리를 바탕으로 진리를 탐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상대방의 견해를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모순점을 지적하며 더 깊은 성찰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렇게 소크라테스는 개인의 자유로운 사고와 표현을 존중하고 권장했습니다. 이는 민주주의와 자유사상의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재판과 부당한 죽음 또한 사회 발전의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그의 재판이 부당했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이는 표현의 자유와 사상의 자유에 대한 중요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정신은 후대 민주주의와 자유사상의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결과적으로 소크라테스는 혁신적인 사상과 방법론으로 당대 사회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그의 도덕적, 윤리적 사고와 자유로운 탐구 정신은 사회 발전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개인의 자유로운 사고와 표현의 자유를 강조한 점 또한 민주주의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렇듯 소크라테스는 철학자로서 당대를 넘어 후대 사회 발전에도 지대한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영향과 업적 마이너스 현대에도 지속되는 영향력. 소크라테스의 사상은 2500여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의 가르침과 철학적 탐구 방식은 현대사회와 학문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소크라테스가 강조한 무지에 대한 자각과 지혜 추구 정신은 현대인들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기보다는 아는 체하거나 지식을 과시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나는 아는 바가 없다라고 말하며 겸허한 자세로 진리를 탐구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오늘날 빠른 정보화 시대에도 여전히 중요한 가치를 지닙니다. 우리는 소크라테스의 가르침을 통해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고 진정한 지혜를 추구할 수 있습니다.